사람이 무엇이기에 주께서 그를 생각하시며 인자가 무엇이기에 주께서 그를 돌보시나이까. 그를 잠시 동안 천사보다 못하게 하시며 영광과 존귀로 관을 씌우시며 만물을 그 발 아래 복종하게 하셨느니라 하였으니 만물로 그에게 복종하게 하셨은즉 복종하지 않은 것이 하나도 없어야 하겠으나 지금 우리가 만물이 아직 그에게 복종하고 있는 것을 보지 못하고. 9절 함께 읽겠습니다. 오직 우리가 천사들보다 잠시 동안 못하게 하심을 입은 자 곧 죽음의 고난 받으심으로 말미암아 영광과 존귀로 관을 쓰신 예수를 보니 이를 행하심은 하나님의 은혜로 말미암아 모든 사람을 위하여 죽음을 맛보려 하심이라. 아멘. 오늘 이 말씀이 우리에게 살아있는 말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예수 그리스도께서 높아지셨습니다. 오늘 높아지신 예수님에 대해서 이렇게 히브리서 기자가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이 높아질 필요가 있을까요? 예수님은 높아질 필요가 없는 분이에요. 그냥 높으신 분이에요. 근데 왜 예수님이 높아지셨죠? 그거는 높아질 필요가 없으신 분이 낮아지셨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낮아지셨던 과정이 있었기 때문에 다시 높아진 거예요. 그러니까 높아질 필요가 없는 분인데, 그렇죠? 그거를 오늘 히브리서 기자가 이렇게 5절부터 9절까지 이렇게 말씀하는 걸 통해서 히브리서 그 기자를 읽는 독자들에게 뭔가를 일깨워주기 위함인 겁니다. 그리고 오늘날 우리에게도 마찬가지죠. 예수님이 높아지셨다고 하는 것은 예수님만 단지 높아졌다고 하는 것뿐만 아니라 우리에게도 어떤 영향이 미치는 거예요. 이제 그거를 이제 히브리서 기자가 잘 얘기하고 있습니다. 자, 오늘 본문 말씀을 보면 5절에 보니까 하나님이 우리가 말하는 바 장차 올 세상을 천사들에게 복종하게 하심이 아니니라 라고 얘기합니다. 지금 천사하고 그리스도를 자꾸 비교하죠. 그래서 그리스도는 천사보다 우월하다. 왜 천사와 그리스도를 비교합니까? 여러 번 말씀드렸죠. 천사를 통해서 모세 율법을 받았잖아요. 그렇죠? 그렇잖아요. 근데 예수님은 새 언약을 가져오신 분이잖아요. 근데 지금 핍박과 박해와 여러 가지 어떤 상황 때문에 다시 기독교인들이 유대교로 옛 언약으로 돌아가려고 하니까, 그렇죠? 왜 옛 언약으로 돌아가냐? 그 천사가 옛 언약을 가지고 온 천사는 열등한 존재인데 왜 열등한 종교로 돌아가느냐? 라는 이 배경을 계속해서 우리가 머리에 담고 이걸 바라봐야 됩니다. 그래서 천사하고 계속 비교를 해요. 근데 이제 오늘 5절 보니까 장차 올 세상이 있답니다. 장차 올 세상이 있어요. 장차 올 세상이 어떤 세상일까요? 새하늘과 새 땅이겠죠. 그렇죠? 예수님께서 재림하실 때 그 장차 올 세상을 천사들에게 복종하게 하심이 아니니라. 그렇죠? 이 그 신명기에도 약간 그런 말씀이 있고 이 고대 세계관에는 이런 세계관이 있다고 합니다. 뭐냐면 천사, 이 세상을 천사들이 다스리고 있다, 이렇게 그런 세계관이 있어요. 근데 그게 아니라는 거죠. <clears throat> 그게 아니라는 겁니다. 장차 올 세상을 천사들에게 다스리게 하지 않는다고 하는 거예요. 그러면 장차 올 세상을 누가 다스립니까? 자, 6절에 그러나 누구인가가 어디에서 증언하여, 자, 누구인가가, 여기 누구인가는 시편 기자죠. 어디에서? 시편 108편입니다. 그러니까 시편 108편에서 이렇게 증언합니다. 사람이 무엇이간데 주께서 그를 생각하시며 인자가 무엇이간데 주께서 그를 돌보시나이까. 사람이 도대체 누구시기에 주께서 그를 생각하시고 인자가 무엇이기에 주께서 그를 돌보시나이까 라고 시편 108편에서 시편 기자가 얘기했는데, 왜 그렇게 얘기했느냐? 7절 보니까 그를, 그래서 그는 사람이죠. 사람을 잠시 동안 천사보다 못하게 하시며, 사람을 잠시 동안은 천사보다 못하게 하세요. 그러나 궁극적으로는 사람이 천사보다 높습니까? 낮습니까? 네. 천사가 사람을 시종듭니까? 사람이 천사를 시종듭니까? 우리가 천사를 다스려요. 네. 그걸 아셔야 돼요. 지금은 천사보다 조금 못해요. 지금은. 우리가 영광 받기 전이잖아요. 그렇죠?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구원받았지만 우리가 언제 영광 받습니까? 우리가 죽는 날 영광 받잖아요. 그리고 예수님 다시 오는 날 영광스럽게 돼요. 그러면 천사가 우리를 시종든단 말이에요. 근데 지금은 어떻겠습니까? 지금 우리는 육체적인 죽음을 경험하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지금은 잠시 동안에는 천사보다 못하게 하셨어요. 잠시 동안에는 사람이. 예. 그러나 잠시 동안에는 천사보다 못하게 하시지만 결국 궁극적으로는 영광과 존귀로 관을 씌우시며, 예. 누가 관을 쓰죠? 왕이 관을 쓰잖아요. 왕은 뭐 하는 사람입니까? 다스리는 사람이잖아요. 그렇죠? 예. 예. 우리는 어떻게 창조됐습니까? 이 온 우주를 다스리기 위하여 창조된 사람입니다. 근데 이걸 생각하니까 이 시편 기자가 가슴이 그냥 벅차오르는 거예요. 아니, 내가 도대체 뭔데? 내가 뭔데? 나처럼 이렇게 미미한 존재가 뭔데 하나님이 나를 이렇게 영광과 존귀로 관을 씌우셨는가? 이런 생각이 들잖아요. 그걸 6절에서 사람이 무엇이간데 주께서 그를 생각하시며, 그를 그렇게 관심을 가져주시며, 이런 얘기죠. 내가 도대체 내가 누군데 나에게 그렇게 관심을 가져주셔서 나 같은 존재를 영광과 존귀로 관을 씌우시며, 이렇게 벅차오르면서 하나님을 찬양하는 것이 시편 108편이잖아요. 그걸 히브리서 기자가 인용하는 것입니다. 인자가 무엇이간데 주께서 그를 돌보시나이까, 이렇게 얘기합니다. 자, 여기서 알 수 있는 건 장차 올 세상을 누가 다스린다? 천사가 아니라 누가요? 우리가 다스린 거예요.
그런데 우리가 선악과를 따먹었습니다. 그래서 원래는 우리가 선악과를 만약에 안 따먹었으면은 어떤 현상이 벌어졌을까요? 제가 창세기를 설교하면서 말씀을 드렸죠. 드렸는데 기억을 하실려나 모르겠습니다. 만약에 아담이 선악과를 안 따먹고 순종했어요. 그리고 뱀을 쫓아내고 마귀를 쫓아냈어요. 그럼 어떻게 됐을까요? 그러면 하나님께서 정하신 일정한 기간 동안에 이 이후에 어떻게 됩니까? 우리가 영광스럽게 바뀌는 거예요. 그렇죠. 영광스럽게 바뀌고 예수님이 이루어 놓으신 것을 그 새하늘과 새 땅으로 이렇게 되면서, 그렇죠? 그렇게 예수님이 이루어 놓으신 것을 그렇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그게 아담의 칭의라고 하는 좀 전문적인 용어로는 그런 얘기를 하는데 아무튼 그렇습니다. 원래 우리는 그렇죠? 선악과를 안 따먹고 순종을 통해서 하나님이 우리를 영광스럽게 인쳐 주시는 어떤 특정한 기간, 하나님이 정하신 기간 동안 그렇게 순종했더라면 우리가 그렇게 그냥 세상을 다스렸을 거예요. 이렇게 천사까지도 다 이렇게. 근데 이제 그게 타락하는 바람에 죽음이 들어오고 그래서 우리가 천사보다 못하게 됐죠. 천사보다 못하게 됐습니다. 자, 그것까지를 9절, 7절에서 말합니다. 자, 8절 말씀 제가 읽어보겠습니다. 히브리서 5장 8절, 2장 8절. 만물을 그 발 아래 복종하게 하셨느니라 하였으니 만물로 그에게 복종하게 하셨은즉 복종하지 않은 것이 하나도 없어야 하겠으나 라고 합니다. 그래서 원래는 만물을 누가요? 사람이 다스리도록 했다. 그러나 지금 우리가 만물이 아직 그에게 복종하고 있는 것을 보지 못하고, 지금 우리는 아직 만물이 우리에게 복종하고 있는 것, 사람에게 복종하고 있는 걸 보지 못하고 있죠, 지금. 그렇죠? 보지 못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자, 9절. 자, 한 목소리로 화면을 보면서 한번 읽어볼까요? 자, 시작. 오직 우리가 천사들보다 잠시 동안 못하게 하심을 입은 자, 곧 죽음의 고난을 받으심으로 말미암아 영광과 존귀로 관을 쓰신 예수를 보니 이를 행하심은 하나님의 은혜로 말미암아 모든 사람을 위하여 죽음을 맛보려 하심이라 라고 되어 있습니다. 지금 우리는 원래 우리가 이 천하 만물을 다스리게끔 창조되었는데 죄가 들어오고 타락이 들어와서 우리가 이제 천사보다 잠시 동안 우리가 못하게 됐잖아요. 우리가 잠시 동안 천사보다 못하게 됐고, 아니 어떤 의미에서는 영원히 천사보다 못한 존재가 될 수도 있었어요. 예수님이 아니었다면. 아무튼 그렇게 됐었어요. 그래서 하나님의 형상을 잃어버리고 막 그랬어요. 자, 그런데 인간을 대표하신 마지막 아담이신 예수님이, 그렇죠? 그 온전한 인간이시잖아요. 그분이 이제 회복을 시키기 위해서 어떻게 하게 되셨나요? 인간의 몸을 입고 오셨죠. 그렇죠? 그걸 어떻게 합니까? 자, 자, 오직 9절 말씀, 오직 우리가 천사들보다 잠시 동안 못하게 하심을 입은 자, 이게 바로 예수님이잖아요. 그렇죠? 예수님이 하나님이셨는데 인간의 육신을 입고 성육신 하셨다고 하는 것은 어떤 의미입니까? 예수님이 천사보다 잠시 동안 조금 못한 자처럼 자로 그렇게 여기심을 받았다. 그런 거예요. 우리가 인간이 됐으니까. 왜냐하면 인간이 됐다고 하는 것은 예수님도 죽음 아래에 복종하게 되는 거예요. 일단은. 그렇죠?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원래는 높아질 필요가 없으신 분이었는데, 그렇죠? 우리를 회복시키기 위해서, 우리가 원래 만물을 다스려야 되는 그것을 회복시키기 위해서 예수님이 인간이 되셨어요. 그러면 어떻게 됩니까? 일단 예수님은 천사보다 잠시 동안 지금 못한 존재가 된 거예요. 그렇죠? 그렇죠. 그런데 그 예수님이 이제 어떻게 하셨습니까? 자, 9절 두 번째 줄 보면 곧 죽음의 고난 받으심으로 말미암아. 예수님께서 무슨 고난을 받으셨죠? 죽음의 고난을 받으심으로 말미암아. 그렇죠? 그래서 어떻게 됐습니까? 사망 권세를 이기셨죠. 사망 권세를 이기셨죠. 그래서 예수님이 어떻게 되셨습니까? 예수님이 영광과 존귀로 관을 쓰셨죠. 그러면 어떻게 됩니까? 이제 누가 관을 쓴다고 했죠? 왕이 관을 쓴다고 했죠. 그러니까 영광과 존귀로 관을 쓰는 건 원래 우리가 영광과 존귀로 관을 쓰는 존재였는데 우리는 선악과를 다 먹고 그래서 그렇게 못하고, 그랬으니까 예수님께서 인간의 몸으로 오셔서 잠시 동안 천사보다 못한 취급을 당하시고 그리고 죽음의 고난을 받으셔서 오히려 그것을 통해서 어떻게 합니까? 예수님께서 영광과 존귀로 관을 쓰셨어요. 그러면 예수님은 왕이 되셨습니까? 이제 왕이 되셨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왕이 되셨어요. 그래서 예수님은 높아지셨어요. 여기서 끝난 겁니까? 아니잖아요. 여기서 끝난 게 아니에요. 예수님이 높아지셨기 때문에 이제 예수님을 믿는 우리도 어떻게 됩니까? 예수님과 믿음으로 연결돼서 예수님의 승리는 누구의 승리입니까? 우리의 승리죠. 왜냐하면 예수님과 우리가 연결되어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제 우리도 어떻게 됩니까? 원래 우리가 창조된 목적, 영광과 존귀의 관을 쓰는 것, 만물을 다스리는 것이라고 하는 창조된 목적을 우리 힘으로는 할 수 없었는데 누가요? 예수님께서 인간의 몸을 입으셔서 영광과 존귀로 관을 쓰신 다음에 그 예수님을 믿는 우리도 동시에 영광과 존귀로 관을 씌우셨다라고 하는 그걸 얘기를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자, 9절 세 번째 줄 보겠습니다. 자, 영광과 존귀로 관을 쓰신 예수를 보니 이를 행하심은 왜 죽음을 통해서 영광과 존귀로 관을 쓰셨습니까? 이를 행하심은 하나님의 은혜로 모든 사람을 위하여 그렇습니다. 모든 사람을, 우리 모든 사람을, 모든 사람이 다 창조의 목적을 회복시키기 위해서, 즉 모든 사람이 다 만물을 다스리는 그런 원래 창조의 목적을 회복시키기 위하여, 그런 모든 사람을 위하여 죽음을 맛보려 하심이라. 맛본다. 맛본다라고 하는 것은 무엇입니까? 적당히 맛본다는 게 아니라 죽음을 온전히 경험하셨다는 거예요. 죽음을 온전히, 사망 권세를 온전히 경험하셨어요. 왜냐하면 모든 사람을 위하여. 그래서 말하는 모든 사람은 어떤 사람이냐면 예수님을 안 믿는 사람까지 포함한 모든 사람입니까? 아니잖아요. 모든 사람은 그런 모든 사람의 의미가 아니라 예수님을 믿기만 하면 모든 사람, 이런 의미죠. 우리는 제한 속죄라고 합니다. 예수님을 믿기만 하면 모든 사람이 에게 왕의 신분을 회복시키기 위하여 예수 그리스도께서 잠시 천사들보다 못하게 되신 다음에 고난을 통하여 죽음을 통하여 영광과 존귀로 관을 쓰시고, 그리고 예수님을 믿는 그런 사람들에게 그 승리가 전달되어졌다. 그래서 어떻게 됩니까? 결국 창조의 목적, 우리가 어떻게 됩니까? 이제 우리가 다스리게 되는 거예요. 이제 우리가 영광을 받아서 이제 우리는 이제 저 장차올 그 세상에서 우리는 예수님과 함께 다스리는 겁니다. 그리고 누구까지도요? 심지어 누구까지도요? 천사까지도 우리가 다스리는 거예요. 왜 이런 얘기를 합니까? 그런데 우리가 천사를 다스리는데 왜 자꾸 천사의 종노릇 하려고 옛 언약으로 돌아가려고 하느냐? 이걸 얘기하고 싶어서 그런 겁니다. 예, 그래서 오늘 이 시편 108편을 인용하면서 히브리서 기자가 이렇게 예수 그리스도의 사역, 그러니까 여기서 제가 강조하고 싶은 건 바로 이거예요. 우리가 예수 믿고 구원받았다고 하는 것은 우리가 왕의 신분을 회복했다라고 하는 그걸 꼭 이렇게 우리가 알아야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단지 예수 믿고 구원받는 게 그냥 영원토록 오래 산다, 이것만 뜻하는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구원받는다는 게 영원토록 오래 산다고 하니까 이런 생각을 해요. 야, 구원받으면 오래 살면 심심해서 뭐하나. 그렇죠? 오래 이렇게 무한히 사는데. 그렇죠? 예, 구원은 그런 게 아닙니다. 구원은 아주 무한한 것에 참여하는 거예요. 영원한 다스림에. 예. 그러니까 구원의 개념을 우리가 조금 구원의 개념을 더 넓게 가져야 돼요. 우리가 다스려야 돼요. 다스리는 거예요. 예수님과 이렇게 우리가 다스린다. 자, 그리고 이제 마지막 한 가지를 더 말씀드리겠습니다. 여기서 모든 사람을 위하여 죽음을 맛보려 하심이라. 결국 예수 그리스도의 그 십자가죠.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통하여 정말 우리의 왕권이 회복이 되었습니다. 모든 사람을 위하여 그렇습니다. 십자가, 오늘 히브리서의 기자는 십자가를 이렇게 설명하고 있어요. 모든 사람을 위하여 죽음을 맛보는 것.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경험하셨습니까? 그러면 여기 계신 모든 분들, 저를 포함해서 우리 모든 분들은 다 예수님의 십자가를 경험했기 때문에 예수님을 구주로 영접한 거 아니에요. 그러면 예수님의 십자가는 뭡니까? 모든 사람을 위하여 죽음을 맛보는 거예요. 내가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경험했으면 나는 어떻게 살아야 됩니까? 나는 내 생각만 해서는 안 되는데, 근데 자꾸 제 생각만 하더라고요. 내 생각만 하면 안 돼요. 내 생각만. 내 주장만 하면 안 되는 거죠. 누구요? 모든 사람을 위하여 죽음을 맛봐야 됩니다. 모든 사람을 위하여 죽음을 맛보는 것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경험하는 사람입니다. 한번 이 시간 한번 우리의 삶을 생각해 보시기를 원합니다. 내가 정말 다른 사람을 위하여 내가 죽었는가? 내가 다른 사람에게 그렇게 할 말이 있는데 꾹 눌렀는가? 뭐 할 말 못할 말 다 해버리고 그냥 자기가 뭐 하고 싶은 말 다 하고, 그게 무슨 십자가입니까? 그게 아무런 희생이 없는데. 우리 예수님은 우리의 왕권을 회복시키기 위하여 모든 사람을 위하여 무슨 맛을 보았다고요? 죽음을 맛봤다는 거예요. 죽음을 맛보아야 돼요. 죽음을. 쓴맛을 맛봐야 되는 거예요. 그거 아니면 십자가가 어떻게 됩니까? 예, 막 참아야 되는 거예요. 참아야 되는 거예요. 근데 참 저 자신을 보면은 참지 못하는 부분이 참 많이 있더라고요. 되게 너무나도 자동적으로 무슨 <laughs> 내 안에 무슨 그 프로그램이 돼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laughs> 무슨 상황이 딱 닥치면은 다른 사람을 먼저 생각하면서 내가 죽음을 맛보아야 되는데 다른 사람이 나를 위해서 죽어주길 바래요. 왜 그런지 모르겠습니다. 왜 그런지. 꼭 한 템포 느려요, 저는. 그리고 꼭 후회를 합니다. 왜 그런지 모르겠습니다. 자, 오늘 이 십자가는 모든 사람을 위하여 죽음을 맛보는 건데, 오늘 히브리서 기자만 그런 것이 아니라 성경에는 십자가를 설명하는 많은 무수히 많은 구절이 있습니다. 그 중에 대표적인 몇 구절에 공통적인 게 다 죽음을 맛보는 거예요. 누구를 위하여? 나를 위하여가 아니라 모든 사람을 위하여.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마가복음 10장 45절, 인자가 온 것은 섬김을 받으려 함이 아니라 도리어 섬기려 하고 자기 목숨을 많은 사람입니다. 내가 아닙니다. 많은 사람의 대속물로 주려 함이라. 죽음을 맛보는 것입니다. 마가복음 14장 24절, 이르시되 이것은 많은 사람을 위하여, 내가 아닙니다. 많은 사람을 위하여 흘리는 나의 피라고 하셨습니다. 오늘 누가복음 22장 20절에 보십시오. 저녁 먹은 후에 잔도 그와 같이 하여 이르시되 이 잔은 내 피로 세우는 새 언약이, 피로 세우는 것입니다. 피로, 죽음입니다. 왜요? 나를 위하여? 아니요. 곧 너희를 위하여 그렇습니다. 너희를 위하여. 나 중심이 아니란 거죠. 요한복음 6장 51절에 보니까 나는 하늘에서 내려온 살아있는 떡이니 사람이 이 떡을 먹으면 영생하리라. 나를 먹으라는 겁니다. 나를 먹으라는 겁니다. 내가 죽어준다는 것입니다. 내가 줄 떡은 곧 세상의 생명을 위한, 나를 위한 것이 아니죠. 세상의 생명을 위한 것입니다. 나 중심적인 것이 아니라 너 중심적, 타자 중심적. 또 로마서 3장 24절부터 26절에 보십시오. 그리스도 예수 안에는 속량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은혜로 값없이 의롭다 하심을 얻은 자 되었느니라. 이 예수를 하나님의 그의 피로써 믿음으로 말미암는 화목제물로 세웠으니 이는 하나님께서 길이 참으시는 중에, 하나님께서 길이 참으셨어요. 하나님께서 죽음을 맛보셨단 말이죠. 참으면 얼마나 속이 문드러집니까? 로마서 3장 26절에 곧 이때에 자기의 의로우심을 나타내사 자기도 의로우시며, 그 다음에 뭐라고 됐죠? 또한 예수 믿는 자, 예수 믿는 자를 의롭게 하려 하심이라. 왜 죽음을 맛보셨습니까? 왜 인내하시고 참으셨습니까? 예수 믿는 자를 위하여. 자기 중심적인 것이 아니죠. 예수 믿는 자를 위하여. 로마서 5장 6절부터 10절에 보면 우리가 아직 연약할 때라고 합니다. 우리가 아직 연약하지만 그래도 우리를 위하여, 경건하지 않은 자를 위하여, 우리같이 경건하지 않은 자를 위하여 죽으셨습니다. 그리고 8절 보니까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 우리 죄인을 위하여, 그렇죠? 죄인을 위하여, 우리를 위하여 죽으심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에 대한 자기의 사랑을 확증하셨느니라 라고 되어 있습니다. 로마서 5장 9절에 보니까 그러면 이제 우리가 그의 피로 말미암아 의롭다 하심을 받았으니 더욱 그로 말미암아 진노하심에서 구원을 받을 것이니 곧 우리가 원수 되었을 때, 우리는 원수였습니다. 원수였는데 그 원수인 우리를 원수같이 생각하는 사람들이 있습니까? 저 사람 너무나 나를 힘들게 해서 원수라고 생각하는 그 사람을 위한 것이 바로 십자가입니다.
곧 우리가 원수 되었을 때 누구를 위해서요? 원수를 위해서요. 우리를 위하여서요. 우리가 원수잖아요. 원수인 우리를 위하여 그의 아들의 죽으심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과 화목하게 되었은즉 화목하게 된 자로서는 더욱 그의 살아나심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을 것이니라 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 밖에도 십자가를 설명하는 많은 구절이 있습니다. 다 한 가지예요. 십자가는 무엇입니까? 내가 아니라 다른 사람을 위하여 죽음을 맛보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다른 사람들을 위하여 죽으심을 맛봄으로 말미암아, 그래서 어떻게 됐습니까? 그 공로로 우리가 왕권이 회복되었어요. 그것은 거꾸로 우리가 다른 사람으로 말미암아 죽음을 맛본다면 그것을 통하여 한 영혼이 구원받고 한 영혼이 왕권이 회복되는데 우리의 그 쓰디쓴 그 죽음을 맛보는 것, 그것을 하나님께서는 사용하십니다. 그런데 예수를 믿고 신앙 고백했는데 참 내가 주장할 거 다 주장하고, 그리고 참 이상하게 다른 사람보다 내 입장부터 먼저 생각하고, 참 그러면은 어떻게 하나님께서 저를 통해서 한 영혼을 살리는데 제가 통로로 사용되겠습니까? 참 그게 이 말씀을 보면서 이 히브리서 말씀을 또 여러 번 제가 <laughs> 읽었는데는 오늘은 너무 반성이 되더라고요. 예, 반성이 참 되는데 또 제가 너무 많은 걸 고백하면은 좀 부끄러워서 <laughs> 그렇습니다. 예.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모두 다 연약합니다. 저도 참 연약하더라고요. 왜 저는 내 입장부터 생각했을까? 그게 아닙니다. 정말 모든 사람을 위하여 죽으심을 맛보신 그것이 바로 십자가입니다. 우리가 정말 내 입장이 아니라 다른 사람들을 위하여 죽음을 맛보는 데까지 나아가는 그런 십자가의 삶을 사셨으면 참 좋겠습니다.